한국 야구 예능의 판도를 뒤흔든 사건. 불꽃야구 4화가 JTBC의 저작권 신고로 삭제됐다. 팬들은 충격과 분노로 들끓었다. 소셜미디어는 JTBC 너무하다 라는 외침으로 가득 찼다. 불꽃야구는 스튜디오 C1이 제작한 유튜브 예능. 은퇴한 프로야구 선수들의 열정이 담긴 프로그램이다. 첫 방송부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다. 1화는 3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화제를 모았다. 김성근 감독과 이대호, 박용택 등 레전드 선수들, 그들의 활약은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했다. 4월 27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첫 직관 경기. 티켓은 5분 만에 매진되며 11만 명이 몰렸다. 스튜디오 C1은 최강야구의 후속으로 이 프로그램을 런칭했다. 하지만 JTBC와의 갈등이 문제의 시작이었다. JTBC는 최강야구 IP를 자사 소유라고 주장했다. 불꽃야구가 이를 침해했다고 비판했다. 5월 5일 1화가 유튜브에서 공개되자마자 JTBC는 즉각 저작권 침해 신고를 접수했다. 1화는 17일, 2화는 21일, 3화는 23일 차단. 팬들은 이건 터무니없다 며 분노를 표출했다. 스튜디오 C1은 즉시 이의 제기를 신청했다. 유튜브 시스템을 악용한 신고 라며 강하게 반발했다. 유튜브 규정상 경고 3회 누적 시 채널 삭제. 팬들은 채널 폐쇄 우려에 불안해했다. 26일 오후 8시 4화 공개를 앞두고 있었다. 하지만 JTBC의 신고로 이 또한 삭제 위기에 처했다. 스튜디오 C1은 4화를 예정대로 공개하겠다 라며 팬들의 성원을 배신할 수 없다 고 밝혔다. 팬들은 X를 통해 실시간 반응을 쏟아냈다. JTBC가 팬심을 짓밟았다 는 댓글이 이어졌다. 한 팬은 밤새 기다렸는데 삭제라니 라며 이건 야구팬에 대한 모독이다 라고 성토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었다. 은퇴 선수들의 두 번째 무대로 감동을 선사했다. 김성근 감독의 카리스마와 전략, 선수들의 땀과 열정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4화에서는 불꽃 파이터즈의 두 번째 투수 위기, 치열한 공방 속 전략이 펼쳐질 예정이었다. 팬들은 4화의 드라마틱한 전개를 기대했다. 하지만 삭제 소식의 기대는 실망으로 바뀌었다. JTBC는 최강야구 시즌 1에서 3위 저작권을 주장, 불꽃야구가 유사 포맷이라며 고소했다. 스튜디오 C1은 시즌 3까지만 계약이었다 라며 새로운 창작물이라고 반박했다. 장시원 PD는 최강야구의 원 제작자였다. 그는 불꽃야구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 JTBC는 제작비 과다 청구 의혹도 제기했다. 수억에서 수십억 원 과다 청구라 주장했다. 스튜디오 C1은 구조적으로 불가능하다 라며 제작비는 투명하게 정산됐다 고 반박했다. 팬들은 이 갈등에 피로감을 느꼈다. 왜 팬들이 피해를 봐야 하나? 라는 목소리가 높아졌다. X에서 한 사용자는 JTBC가 독점하려 한다 라며 팬들의 즐거움을 뺏지 말라 고 외쳤다. 불꽃야구 1화는 동시 접속자 10만 명 돌파.
슈퍼챗 후원으로 618만 원을 기록했다. 2화는 13만 명이 실시간 시청했다. 3화는 241만 조회수를 넘기며 흥행을 이어갔다. 이런 인기에도 불구하고 영상은 차단됐다. 팬들은 이건 부당하다 며 거세게 항의했다. 스튜디오 시원은 유튜브의 저작권 시스템 악용이라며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 고 밝혔다. JTBC는 4월 2일 저작권 침해 금지 소송을 제기, 28일에는 장시원 PD를 형사 고소했다. 혐의는 저작권법 위반, 상표법 위반, 업무상 배임과 업무방해까지 포함됐다. 스튜디오 시원은 콘텐츠 자율성을 지키겠다 라며 시청자 권익을 최우선으로 한다 고 강조했다. 팬들은 불꽃야구의 존속을 응원했다. 이대호의 홈런을 다시 보고 싶다 는 댓글이 많았다. 야구 팬들은 특히 감정적이었다. 은퇴 선수들의 꿈을 막지 말라 고 호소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스포츠 예능이 아니었다. 팬덤과 선수들의 정체성을 담은 문화였다. 4화 삭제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이었다. JTBC가 너무 강경하다 는 비판이 쏟아졌다. 한 팬은 야구의 감동을 뺏겼다 라며 이건 단순한 영상 삭제가 아니다 고 말했다. 스튜디오 시원은 4화 공개를 강행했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겠다 는 의지를 보였다. 하지만 유튜브 경고 3회 누적 우려, 채널 폐쇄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었다. 미디어 업계는 채널 삭제 가능성은 낮다 라며 법적 분쟁 중이라 판단이 필요하다 고 분석했다. 불꽃야구는 고척 스카이돔 경기로 화제를 모았다. 동국대와의 경기는 팬들의 기대를 높였다. 선수단은 박용택, 송승준, 정근우 등 25명. 그들의 팀워크는 프로그램의 핵심이었다. 팬들은 이런 팀을 다시 볼 수 없다니 라며 JTBC 위 신고는 터무니없다 고 비판했다. JTBC는 최강야구 시즌4를 9월 런칭 계획, 새로운 포맷으로 시청자를 사로잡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팬들은 불꽃야구를 원했다. 원조 선수단이 최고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스튜디오 시원은 유튜브를 플랫폼으로 선택했다. TV나 OTT 계약은 아직 없었다. 이는 제작비 부담을 키웠다. 조회수와 후원만으론 지속이 어려웠다. 팬들은 광고나 굿즈로 지원하겠다 라며 불꽃야구를 지켜야 한다 고 외쳤다. X에서 불꽃야구 지켜라 해시태그가 유행. 팬들의 연대는 갈등 속에서도 강렬했다. 한 사용자는 JTBC가 질투하는 거다 라며 인기를 막을 수 없다 고 주장했다. 불꽃야구의 4화는 위기 속에서도 공개. 불꽃 파이터즈의 전략이 주목받았다. 투수 위기와 팀의 대응. 팬들은 이 드라마를 기대했지만 삭제로 좌절했다. 스튜디오 시원은 영상 복구에 최선을 다하겠다 라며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겠다. 고 다짐했다. JTBC의 강경 대응은 논란을 키웠다. 팬들의 권리를 무시했다 는 비판이 이어졌다. 야구 팬들은 불꽃야구를 문화적 현상으로 봤다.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라고 말했다. 은퇴 선수들의 재도전은 감동적이었다. 그들의 땀은 팬들에게 희망을 줬다. 팬들은 JTBC가 팬덤을 몰라 라며 불꽃야구는 우리의 추억이다 고 외쳤다. 스튜디오 시원은 법적 대응을 예고했다. 콘텐츠의 자율성을 지키겠다 는 입장이었다. 4화 삭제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다. 팬덤과 방송사의 갈등을 드러냈다. 불꽃야구는 야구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들의 열정은 조회수로 증명됐다. JTBC의 신고는 팬들의 분노를 샀다. 왜 우리의 즐거움을 뺐나? 는 질문이 많았다. 스튜디오 시원은 시청자 권익을 지키겠다 라며 끝까지 싸우겠다 고 밝혔다. 팬들은 X에서 실시간 토론을 벌였다. 불꽃야구를 살려내라 는 외침이 이어졌다. 한 팬은 이대호의 스윙을 다시 보고 싶다 라며 삭제는 용서할 수 없다 고 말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영상이 아니었다. 팬들과 선수들의 감정이 담긴 이야기였다. JTBC는 최강야구의 IP를 강조했다. 하지만 팬들은 불꽃야구의 독창성을 믿었다. 스튜디오 시원은 새로운 창작물이라 주장. JTBC의 주장은 부당하다 고 반박했다. 팬들은 포맷이 비슷해도 감동은 다르다 라며 불꽃야구만의 매력이 있다 고 외쳤다. 4화 삭제는 팬들의 가슴에 상처를 남겼다. 이건 너무 잔인하다 는 반응이 많았다. 스튜디오 시원은 유튜브에 의존하는 구조. 하지만 이는 재정적 부담을 키웠다. 팬들은 돈이 문제라면 우리가 후원한다 라며 불꽃야구를 계속 보고 싶다 고 말했다. JTBC의 법적 대응은 강경했다. 하지만 팬들은 불꽃야구를 포기하지 않았다. 불꽃야구는 야구 팬들의 자부심이었다. 은퇴 선수들의 재도전은 큰 울림을 줬다. 팬들은 JTBC가 팬심을 몰라 라며 이건 우리의 문화다 라고 주장했다. 스튜디오 시원은 팬들과 함께하겠다 라며 어떤 난관도 극복하겠다 고 다짐했다. 불꽃야구의 미래는 불투명했다. 하지만 팬들의 지지는 확고했다. 4화 삭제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다. 팬덤과 방송사의 전쟁을 상징했다. 불꽃야구는 한국 야구 예능의 새 장을 열었다. 그들의 열정은 팬들의 가슴에 남았다. 팬들은 이건 우리의 이야기다 라며 불꽃야구를 지켜낼 것이라고 외쳤다.